안녕하세요. 지금 스쿨어택 2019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저희가 누군지 굉장히 궁금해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힌트를 드리려고 합니다. 한 명 한 명에 대해서 얘기를 조금 해볼까요?
아.
뭔가 학창 시절에 계주를 꼭 했었을 것 같은.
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길치예요.
아, 자, 그 다음 멤버 저요.
목소리가 되게 예쁘고요.
와.
디즈니 OST가 저절로 떠오르죠.
맞아요.
아, 그럼 약간 외국 멤버일 수도 있겠네요?
디즈니 OST
아, 네.
아, 맞아. 영어를 잘하거든요.
하면, 맞아요,
맞아, 외국
아, 외국
맞아요.
멤버답게, 네.
멤버 가능성이 있고요.
일본어도 잘하고, 영어도 잘하고,
오, 어디서 왔는지 되게 궁금하다.
다국 멤버일 수도 있겠다. 그리고 외계에서 왔나?
외계어도 잘해요.
아, 진짜.
애교도 잘해.
그럼 외계인인 가능성이 높겠다.
오, 네.
그럼 다음 멤버는,
춤을 잘 못 추죠.
맞아요. 굉장히 몸치예요, 제가.
관절이 튼튼해요.
관절이 아주 멋있고,
관절도 되게 튼튼하고.
제가 아주 이 친구의 특징으로 뽑는 건데 속눈썹이 거의 아까 아침에 보고 온 말 정도.
아, 맞아요. Like 낙타.
혹시 말 아닌가요?
<laughs> Like 낙타.
낙타 쪽,
그건 아니고?
말일 수도 있어요.
낙타과일 수도 있어요.
아, 낙타라고 들었어요.
낙타예요.
네.
그리고 요새 좀 차가워요. 냉해요.
맞아요.
냉하죠.
요새 냉장고.
네, 요새 조금 성격이 좀 차갑더라고요.
맞아요. 냉장고인 줄
그러니까요.
근데 또 엄청 뭐 먹던데 막 맨날.
알았어요. 아,
맞아요.
아, 먹기도 잘 먹죠.
그 성이 맹씨예요. 맹씨.
네.
헉, 이거 말해도 되나 모르겠네. 이분도 새라는 말이 있어요.
아,
맞아, 새예요, 새.
네. 아, 네.
조류구나.
그 다음 멤버는 키가 굉장히 크죠.
네.
저희 멤버 중에 최장신이에요.
어.
그 다리를 접고 다녀요.
아, 근데 이 멤버도 조류과라고 들었어요.
맞아요.
약간 꾀꼬리 그쪽이라고 들은 것 같은데.
어.
엄청 짹짹거리죠.
와, 짹짹거릴 때 또 참새 같다가 혹시 꾀꼬리와 참새 혼종?
어.
무슨 게임할 때 되게 뭔가를 잘못 꼽는 그런
네.
아.
아, 똥초.
똥촉이라는 별명이 좀 있던데
아, 맞아. 촉이 별로 안 좋아요.
어.
어.
응.
아, 그리고 이분은, 이 멤버는 되게 그걸로 유명해요. 그 3대
아,
예쁜이.
아.
3대 예쁜이.
3대 예쁜이로 유명하거든요.
저희가 누군지 궁금하시다면 스쿨어택 2019 본방사수!